광주시가 청년들을 만나 폭넓은 청년 정책 방향에 대해 대화를 나누고 관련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구 일 각계각층의 시민들과 지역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월요 대화를 열어 청년들이 겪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 광주시 청년정책 이용 소감 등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청년들은 청년정책 홍보 강화, 광주 청년 일경험 드림 플러스 사업 확대 등을 건의했으며 광주 청년정책이 구직활동과 부채 해결에 도움이 됐다는 소감 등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일경험 드림 사업이나 저희 드림은행이나 어, 뭐 다른 지금 뭐 수당이나 여러 사업들과 연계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저희가 더욱더 노력하고 우리 시장님의 관심과 저희 청년 정책 사업에 대한 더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청년들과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부채, 구직, 자산 형성 등을 지원하고 제안된 의견을 반영해 청년 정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번 대화를 통해 더 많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